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아, 여기는 삼척이고요. 아, 오늘은 이쪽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역시나 출발은 롱슈터. 자, 여기 보이는 게 소망의 탑이고요. 여기는 소망의 탑 아래쪽에 있는 갯바위입니다. 아, 수심도 잘 나오고 포인트는 좋네요. 자, 자, 오샤. 아이고, 여기도 알방어가 천국이네. 알방어가 쌍거리로 나와요. 쌍거리로. 여기까지 알방어가 이렇게 많네요. 여기서 어제 지금 잿방어 소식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와봤는데 아직 잿방어는 안 보이고 알방어만 지금 보입니다. 오차 왔어요. 저킹에 뭐야, 광어야? 아이고, 깻잎광어가 깻잎광어가 중층에서 물었습니다. <laughs> 지금. 야, 지만한 걸 먹네. 아, 귀엽다, 귀여워. 광어가 나왔네, 광어. 광어가 저렇게 따라할 정도면 활성도는 있다는 얘기네요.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 부럽다. 오, 오, 사이즈 좋아. 뭐야, 방어야, 뭐야. 방어? 오, 손맛 좋습니다. 어, 뭐, 갓 방생 사이즈 넘는 정도 삼십오. 아, 손맛은 좋았습니다. 이쁘네요. 아, 야, 광어들이 중층에서 덤비네. 좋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사이즈만, 사이즈가 아쉽네. 으쌰. 뭔가, 뭐냐. 볼링 바이트 지금 받아 먹었습니다, 얘는. 어우, 손맛 좋아. 설마 또 광어는 아니겠지? 좋아, 좋아. 사이즈가 괜찮나? 보자. 오, 얘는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네, 통통한 방어입니다. 얘는 삼십오 정도 되겠네요. 좋습니다. 잿방 한 마리 나와라. 자, 또 왔어요. 중층에서 그냥 감았습니다. 바닥까지 안 내리고. 여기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터졌어. 아, 확실히 방어들이라 갖다 쳐박네요, 갯바위에다가. 자, 어, 여지 없습니다. 아, 손맛 좋아. 우우우. 또 박는다, 또 박아. 아, 진짜. 그냥 뛰어야지 안 되겠어.
으쌰, 오, 잿방어 나이스. 드디어 잿방어 나왔습니다. <laughs> 아, 반갑다, 잿방어. 좋습니다. 아싸. 역시 상층. 아, 아, 빠졌네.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폴링하고 감으니까 때립니다. 아, 비가 떨어져서 그런가 입질이 조금 뜸해졌어요. 잿방어 큰 놈이 하나 나와라. 아, 빗방울 떨어지면서부터 입질이 완전 죽었는데. 크롬슈터 삼십. 나이스. 오, 좋아. 잿방어가, 어, 어우, 힘 좋아. 어, 오우, 어우, 힘 좋아. 음. 아, 바닥층에서 살살 천천히 저킹하는 중에 파이트 받았습니다. 어우, 힘 좋아. 야, 보자. 뭐야, 광어야? 광어네, 광어. 아, 야, 광어가 이렇게 힘이 좋다고? 사이즈 큰 것 같지 않은데? 아, 아, 꼬리, 꼬리, 아, 이야, 예쁘게 생긴 광어네요. 얘도 방생 사이즈. 방생하겠습니다. 광어 잘 나오네.
비가 너무 온다. 집에 가자.